수능특강 1강의 4번 시작합니다. 자, Broomfield라는 곳의 Residential Collection Customers. Residential 하면 여러분 거주하는 지역이고요. 이 거주 collection, 모여서 거주하는 곳이니까 거주 단지, 거주 단지, 거주하는 그런 거주민들에게 쓰는 글이네요. During the ongoing pandemic, 자, 지금 지속적인 그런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그런 유행병, 전염병이 지속되는 가운데 it is particularly important, 특히나 중요합니다. To dispose of 이하는 것이 특히나 중요하네요. Dispose of 명사하면 뭐뭐를 처리하다, 뭐뭐를 없애다, 버리다라는 뜻인데 처리하는 것이 특히나 중요해요. 개인적으로 발생하는 쓰레기를, 개인 쓰레기를 처리하는 것이 특히나 중요하는데 properly, 적절하게요. 자, 뭐를 위해서? For the safety of our community and our solid waste crews here in the city of Broomfield. 여기, 이 도시, 브룸필드라는 도시에서 우리 지역 사회와 우리 지금 이 그 고형, 그 고체 쓰레기를 처리하는 그런 직원들이요. 이 직원들의 안전을 위해서 개인 쓰레기를 적절하게 처리하는 것이 특히나 중요합니다. For the added safety of our collection and disposal crews, 이 쓰레기 수거 및 처리하는 그런 처리반, 처리 그 직원들의 추가적인 안전, 그죠? 더 보강된 안전을 위해서 we ask that you please bag all garbage before placing it in your secured and approved 32-gallon trash can. 우리는 당신에게 뭘 요청하냐면 당신이 부디 모든 그런 쓰레기를 잘 포장해 주실 것을, 잘 비닐에 담아 주실 것을 요청을 합니다. 뭐 하기 전에? 놓기 전에요. 그죠? 그 쓰레기를 놓기 전에 어디에 놓는 것입니까? 당신이 그 지정된 쓰레기를 버리는 장소 있잖아요. 당신의 그렇게 이 뭐냐 승인된 32갤런의 그런 쓰레기통에 놓기 전에 모든 garbage를 잘 포장을 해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 계속 해석해 볼게요. We will not collect garbage from tubs, barrels, or other oversized containers. 자, 우리는 뭘 수거하지 않을 거냐면 쓰레기인데요. 자, 뚜껑이 없는 통을 우리 tub이라고 하는데 통이나 배럴이나 아니면은 큰 용량의 큰 사이즈의 용기나 그릇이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쓰레기를 수거하지 않을 거예요. Garbage that is not bagged either inside or outside of the trash can. 아, 이 쓰레기통 밖에 있거나 안에 있거나 상관없이 bagged 되지 않은 쓰레기요. 다시 말해 포장되어 있지 않은, 잘 싸져 있지 않은 쓰레기는 will not be collected. 역시 수거되지 않을 건데 as defined in the city regulations. 아, 시 규정에 정해진 대로, 시 규정에서 정해진 대로 수거되지 않을 것입니다.
Please do your part in helping us by using a durable bag or double bagging your garbage, as this makes the bags less likely to tear or burst. 부디 당신이 맡은 역할을 다 해주십시오. 그죠? 뭐, in ing, 뭐뭐 하는 데 있어서라는 뜻인데, 우리를 돕는 데 있어서요. 그죠? 우리 돕는 데 있어서 당신이 맡은 바를 해주십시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자, 뭐 함으로써 돕냐면, 이 튼튼한, durable 하면 여러분 내구성 있는, 그죠? 튼튼한 이란 말이고요. 이 내구성 있는 봉투, 아니면은 튼튼한 봉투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당신의 쓰레기를 두 번 감싸는 것으로서 우리를 돕는 데 있어서 당신이 맡은 바를 다 해주세요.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자, as는 뭐뭐 때문이, 뭐뭐 때문에입니다. 자, 뭐뭐 때문에인데, 자, 이것이 이 봉투를 덜하게 만들 것입니다. 자, 뭐 하는 것을 덜하게 만들 것이냐면 찢어지거나 터지는 것을 덜 가능성 있게 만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durable bag을 사용하거나 double bagging 해주십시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We appreciate, 우리는 당신의 그런 assistance, 도움에 in this matter, 이 문제에 대해서 당신의 도움에 assistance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글이 끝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4번 내용 정리했으니까 우리 뭐 어휘라든지 문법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it은 가주어입니다. 의미가 없고 진주어는 to 부정사 구이죠. To 부정사 구가 진주어, 이것이 진주어입니다. 자, personal waste를 dispose of, 처리하다, 버리다 라는 뜻인데, 자, 뭐뭐를 위해서, 그죠? 뭐뭐를 위해서. 그래서 for the safety, 이 safety of our community, 커뮤니티의 안전과 and our solid waste crews, 그 고체 쓰레기를 처리하는, 그죠? 처리 직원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래서 of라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뭐 하나, 두 개 이 정도 쓰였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래의 문장 보시면 we ask that you please bag all garbage. 자, ask가 동사이고요. 목적어가 that절로 사용이 됐습니다. that절 안을 보니까 주어가 you고요. 동사가 bag이고 all garbage, all garbage가 목적어입니다. 자, 여기서 이걸 뭐로 봐도 되냐면 앞에 여러분 should 같은 표현이, should 같은 조동사가 생략된 것으로 봐도 됩니다. 이것이 왜 그러냐면 아니면 그냥 should가 없어, 그러니까 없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것은 뭐 때문에 그러냐면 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여러분 that절로 사용됐을 때, 그죠? 자, 여기 이 동사가 예를 들어 어떤 동사냐면 주요 명제라는 동사일 때요. 주요 명제라는 동사일 때, 다시 말해 주장, 요청, 명령, 제안의 의미를 가진 동사일 때, 그리고 이 안에 있는 that절의 의미가 뭐뭐 해야 한다고 라고 해석이 될 때요. 자, 그럼 주장에 해당되는 동사는 예를 들어 argue 같은 동사가 있고 insist도 주장하다죠. 요청, request, 뭐 ask 이런 동사가 있고요. 명령, order, command, 그다음에 제안, suggest, propose 이런 의미를 가진 동사들이 나오고 that절의 목적절을 that절로 취하는데 이 that절 안의 내용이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될 때 이 동사의 형태, 이 동사는 어떤 식으로 써야 되냐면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써야 합니다. 자, 근데 이때 should는 생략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당신이 이거 이거 해야 한다고 요청합니다 라고 해석을 하셔도 되고 그냥 당신이 모든 쓰레기를 여러분이 모든 쓰레기를 잘 포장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이렇게 그냥 해석하셔도 됩니다. should가 있어도 있어야 된다, 아, should가 생략됐다고 봐도 되고 뭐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의미가 전혀 달라지는 것은 아니니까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요 문장을 보시면 garbage, 주어로 쓰인 garbage를 that절이라는 것이 수식을 하고 있는 동사가 바로 나왔네요. 그죠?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고요. 자, 주격관계절이 여기부터 여기까지인데 지금 이 주격관계절 안에 여러분 컴마 컴마로 지금 들어간 거예요. 그렇죠? 쓰레기통 바깥이든 아니면 안쪽이든 either A or B라는 형태 아시죠? A 또는 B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자, as defined in the city regulations. 자, as 다음에 pp, as 다음에 pp가 나올 때는 자, 뭐뭐 하는, 뭐뭐 된 대로, 자, 뭐뭐 된 대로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시 규정에 의해서 정의된 대로, 시 규정에 의해 정해진 대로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자, in helping. 자, in 플러스 ing라는 형태인데, 자, 여러분 전치사 플러스 ing라는 그런 표현을 정리를 한번 살짝 해볼게요. 주로 잘 나오는 전치사 플러스 ing는 첫 번째 여러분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by 플러스 ing 무슨 뜻이죠? 예, 뭐뭐 함으로써 라는 의미를 가지고요. In ing는 뭐뭐 하는데 있어서 라는 의미를 가지고 그 다음에 on ing, 자, 뭐뭐 하자마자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자, 이 on ing는 접속사로 쓰자면 as soon as 주어 동사라는 의미를 가질 수 있다, 가진다. 그죠? as soon as 주어 동사로 쓸 수 있다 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보시면요. 당신이 이런 이런 것을 사용함으로써 우리를 돕는데 좀 역할을 다 해주십시오 라고 말을 하고 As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을 하는데 그것은 뒷문장과 앞문장 사이의 그 관계가 뭐뭐 때문에가 적절하기 때문에 뭐뭐 때문에로 우리가 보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것이 이 봉투를 쓰레기 담은 봉투가 덜 찢어지고 덜 터질 것처럼 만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 어떻게 포장을 해 주십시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this라는 것은 뭐가 어떤 것이 이 봉투를 덜 찢어지고 덜 터지게 만들까요? 다시 말해 this가 가리키는 게 무엇이냐 라고 물어본다면 요거 using부터 or double bagging your garbage 요거를 가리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 튼튼한 봉투를 사용하는 것이나 아니면은 당신의 쓰레기를 그 두 번 포장하는 것, 두 번 감싸는 것이 이 봉투가 덜 찢어지고 덜 터지게 만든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this가 가리키는 것이 앞에 있는 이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appreciate라는 마지막 문장에서 appreciate라는 단어 정리를 해보자면 appreciate는 자, 옆에 있는 표현 요거 지울게요. 자, appreciate는 동사로 첫 번째 감사하게 생각하다, 그죠? 감사히 여기다라는 뜻이고, 자, 두 번째는요. appreciate의 가장 기본적인 뜻은 뭐뭐의 진가나 가치를 알아보다. 그래서 그 가치나 진가를 인정하다라는 뜻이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어떤 통화. 통화라는 건 여러분 화폐요. 화폐. 그런 경제 용어에서 어떤 통화, 화폐가 appreciate 됐다라고 만약에 표현이 그렇게 쓰여진다면 이 통화의 가치가 고평가하다. 그죠? 통화의 가치가 올라간 것을 우리가 고평가하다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달러의 가치가 올라갔다 할 때 달러, 뭐 달러가 appreciate 됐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4번 마치겠습니다.